여기는 어, 대구 동구 중대동 파계사 입구에 있는 커피명가 휴라고 하는 곳에 왔습니다. 베이커리도 직접 구워서 팔고 커피도 맛있는 집입니다. 여기는 어, 서빙을 직원들이 해주는 곳입니다. 차를 날라 주문을 받고 커피를 직접 자리까지 날라주고 하는 그런 곳이고, 빵이 단맛이 거의 없는 그런 건강빵이고요. 바로 앞에는 주차장이 있고, 이 밤에는 이게 요 라탄, 라탄이라고 하죠. 라탄 등. 이게 되게 불빛이 쫙 퍼지는 게 멋있습니다. 낮에는 뭐 잘 모르겠는데, 오래, 오래된 가게인데 그래도 아직도 디자인이 현대식 디자인입니다. 이게 그때 이게 인테리어 하신 분이 조금 센스가 있는 분이었나 봐요. 여기는 들어올 때는 일 층인데 창밖을 보면 이 층입니다. 오늘 손님 좀 있네요. 애기들도 있고. 오늘은 팔공산 파계사 입구에 있는 커피명가 휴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